안녕하세요. 일산중앙지점 베스트 영업소의 김소진 엘씨입니다. 제가 엘아이지에서 근무한 지 이제 이십 차월 접어들고 있습니다. 어, 개척 활동은 보험 영업의 기본이라서 어, 그 필요성도 알고 있으면서도 어, 방법, 방법을 몰라서 음, 그냥 열심히만 막연하게 다니고 있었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성과가 없을 때에는 또 낙심도 많이 했었어요. 어, 그런데 그 마침 저희 지난 사월부터 저희 알에프엠 교육을 통해서 어, 그 개척 활동에 대한 방법이나 그리고 상담 스킬에 대한 그 화법을 많이 연습하면서 어, 그리고 자신감도 많이 생기게 되고, 그리고 또 평소에는 귀찮게만 생각했던 더블유에스피 작성을 이제 그 교육을 통해서 많이 연습을 하면 하고, 더블유에스피 작성에 대해서 어, 많이 연습을 하면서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계획을 잡다 보니까 활동 면에 있어서는 이제 뭐 다른 이제 자신감도 생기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또 월말에 다급하게 마감을 했던 그런 과거와는 다르게 어, 뭔가 조금씩 성과가 이제 좀 보여지고도 있습니다. 요즘에 한창 저희 가가호 캠페인을 통해서 어, 이제 또 신규 고객님 방문도 많이 하고 있는데, 어, 그 고객님들께 재방문을 했을 때 그냥 막연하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선물을 챙겨가게 되면 어, 또 고객님도 크게 거부감 느끼지 않으시고 음, 자연스럽게 대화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주부의 경우는 이런 그 상품 안에 생필품이라는 그런 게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까 많이도 감동도 받으시더라고요. 어, 그리고 또 더불어서 우리 저희 엘아이지가 이번에 오십오 주년 이제 그 창립 기념을 이제 어, 행-, 홍보한다 보니까 저희 회사의 오랜 역사를 또 말씀도 드리고, 최근 출시한 그 튼튼이 건강보험에 대한 상품을 또 안내하면서 별도의 다른 상품에 대한 그 문의도 하셔, 하셨습니다, 고객님들이. 그리고 그 또 더군다나 이번 그 개척 활동을 통해서 만난 고객님 중에는 어, 처음에는 그 튼튼이 건강보험에 대한 제안서를 드렸었는데, 그 외에 이제 기존에 저희, 어, 오래전에 고액의 연금보험을 가입 중이시고 현재도 유지 중인 그 고객님이셔갖고 엘아이지에 대한 그런 이미지가 좀 많이 좋으셨어요. 그런데 그 안타까운 거는 연금만 갖-, 고액으로 가지고 계셔서 어, 팔십 세 이후의 노후 준비에 대한 이제 부분으로 간병보험 그 내용을 이제 설명 제안을 드렸더니, 처음에는 젊은 삼십 대가 그런 간병보험에 대한 상품의 그 니즈가 좀 많이 없었었는데, 향후에 그 연금에 대한 이율이 많이 하향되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저희 그 엘티씨 간병보험의 보장보험료 삼 점 칠오 확정금리를 이제 설명드리면서 그 상품은 저희 엘아이지밖에 없다고 강조하시니까 어, 고객님이 또 이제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서 이번에 이십일만 원의 계약 체결을 또 이뤄졌습니다. 그리고 또한 또 그 고객님의 배우자님도 어, 이제 상품의 이제 제안서를 이제 요청하셨고요. 어, 또 그 개척 활동으로 이제 고객님들 만난 중에 다른 고객님들은 튼튼이 건강보험의 그 부부 계약으로도 이제 계약 체결도 이루어졌습니다. 그 상품의 지식을 알고 있는 거는 이제 저희 보험 전문인으로서는 기본적인 이제 항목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고객님 만나 뵈었을 때 그 마음을 열 수 있는 나만의 레시피가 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이제 점점 날씨가 더워지셔서 활동하기도 많이 힘드실 텐데 저희 사장님들 많이 건강 챙기셔서 어, 지치지 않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